안녕하세요. 미소교회 맹경재 목사입니다. 주사부 TV 안성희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장님. 예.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만성 알코올 중독자의 심리적 특성입니다. 이게 보통 알코올 중독자 급성으로 오는 경우도 간혹 있지만 대부분은 만성이 많죠.
네, 급성은 이제 한번 단숨에 기쁘지 않은 사람이 많은 술을 마셔가지고 이게 급성 중독이라고 해가지고 이 만성이 아니라 급성 중독이라고 해가지고 중독 증상을 보이거든요.
네.
말하자면 약물 중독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뭐 독, 독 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나 독 있는 약물을 먹었을 때 부작용이 나타나는 게 급성 중독이거든요. 그거 제거하면 진짜 멀쩡해집니다.
예.
똑같습니다. 그게 이제 급성 중독이고 만성 중독은 계속 가는 거.
일반적으로. 예, 일반적으로 많이 보고. 그러니까 예컨대 요즘은 좀 덜하지만 과거에 그 대학교 신입생 환영회에서 막 술을 많이 먹여갖고 오면, 예, 예, 그런 게 급성 중독으로 들어가나요?
예, 신고전하고 사반중에. 예, 그 급성 중독이죠.
아, 예. 알겠습니다. 만성, 보통 일반적인 알코올 중독을 말합니다. 만성 알코올 중독자의 심리적 특성이 어떠한지 우리 소장님께 잘 들어보겠습니다. 예, 부탁드리고요.
만성 알코올 중독자의 심리적 특성입니다. 그들만이 갖고 있는 심리적 특성을 얘기합니다. 만성 알코올 중독자가 되면 그들만이 갖는 특이한 심리적 특성이 있습니다. 이런 심리적 특성들이 치료를 방해하며 생활을 어렵게 합니다. 이런 특성들을 살펴봅시다. 첫째, 부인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자신의 음주, 음주 문제를 인식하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분명히 음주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는데도 불구하고 중독자 자신은 아니라고 완강히 부인합니다. 그래야 자신은 중독자가 아니며 단지 애주가일 뿐입니다. 알코올 중독은 질병인데 자신은 알코올 중독자가 아니니까 환자가 아니고 환자가 아니니까 치료를 위해 자신을 괴롭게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런 심리적 특성이 치료의 걸림돌입니다. 이 문제는 이미 제사십일 회 정신도 알코올에 오염되는가, 즉 본능적 마비제에서 상세히 설명했으니 그것을 찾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충동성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여러 가지 주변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단번에 일을 처리합니다. 그 자신이 이런 행동의 결과를 예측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행동을 하기 전에 사려 깊이 생각하지 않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음주 또한 사전에 계획된 음주가 아니라 순간적인 음주 충동에 의해 생각 없이 마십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알코올 중독자의 행동을 충동성 행동장애의 한 유형으로 봅니다.
술꾼들도 음주 충동이면 반드시 마실까? 그렇지만 않습니다. 시간과 장소를 고려하여 마실만 하면 마시고 그렇지 아니하면 술을 참습니다. 그러나 알코올 중독자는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음주 충동이 오면 주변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마십니다. 그래서 중독에서 벗어난 담수자들은 그들에게 음주 충동이 오면 삼 분만 참고 심호흡을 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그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증상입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아내가 더는 보고만 있을 수 없어 알코올 중독자의 남편을 정신병원에 입원을 결심합니다. 병원과 미리 약속이 되어 외출 중인 남편이 귀가하기만을 기다립니다. 아내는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강제 입원은 어렵다는 사실을 잘 알고 치밀하게 준비를 합니다. 술과 안주를 눈에 띄는 곳에 채워놓고 남편을 기다립니다. 드디어 남편이 돌아옵니다. 마시지 않은 맑은 정신입니다. 술병이 남편 눈에 들어옵니다. 덥석 마시지 않고 술병 주위를 빙빙 돕니다. 그러다가 결국 마시고 맙니다. 평소에 술이라면 취급을 하고 숨겨놓은 술도 찾아버리고 마시다 느끼고 술병을 빼앗아 개수대에 쏟아버리던 아내가 눈에 띄는 곳에 술을 마시라는 듯 놔두는데 왜 그것이 함정이라는 것을 알아채지 못할까요? 많은 알코올 중독자들은 이런 식으로 강제 입원을 합니다. 다음은 도피입니다. 자신의 문제에 관련된 것들은 언급을 회피합니다. 날씨, 가정의 재정 문제, 방송 프로그램 등에 두려움 없이 이야기하지만 자신의 음주 문제는 될 수 있는 머리질하는 노력합니다. 이것이 심화되면 자신이 없는 모든 일에 도피를 합니다. 예를 들어 감당하기 힘든 가정의 일이 발생하면 술을 마시고 취해 술속으로 도피합니다. 술에서 깨고 나면 누군가가 자기 대신 처리해 주기 때문에 의존성마저 길러주는 결과가 됩니다. 알코올도 말기 현상에서 흔히 보는 일 중 하나로 자신의 음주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가정의 모든 문제와 음주의 죄책감에서 도피하기 위하여 지역 도피를 감행하여 술을 마십니다. 다음에 의존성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자주 자기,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가진 사람, 예를 들면 아내나 어머니 등에게 매우 무리한 요구를 합니다. 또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의 책임을 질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면 실현 불가능한 요구를 하고 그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 사람의 탓으로 돌립니다. 결국 확실하게 일이 잘못되면 그 비난을 다른 사람에게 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긴 세월을 알코올에 의존되어 살아왔기 때문에 자신의 삶도 자신이 책임질 수 없는 의존형 인간으로 바뀌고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일에 의존적이 됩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낮은 자신감입니다. 이것은 알코올 중독자의 대표적 성격적 특성 중의 하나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자신의 생활과정 타인에게 의존해야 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기 때문에, 잘 알기 때문에 일종의 방어기제로 자신감의 허세를 부립니다. 그래야 타인들에게 그것이 잘 인식되지 않기도 합니다. 그러나 알코올 중독자 자신조차도 이러한 자신감이 자신의 성격이라고 믿지 않으므로 자신과 남을 비하합니다. 낮습니다. 낮은 자신감에 사로잡힐 때마다 자학적인 언행을 합니다. 이러한 특성이 진정한 사회적 관계 또는 직장에서의 업무 수행에 지장을 초래케 하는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이런 예를 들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영등포역에 가면 노숙자들이 모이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유명한 요셉의원이 있어 무료로 치료도 받을 수 있고, 그 옆에 있는 교회에서 무료 급식까지 하니 자연 노숙자들의 집합 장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구걸하며 노숙을 하다가 큰 결심을 하고 노동파에서 이 땅 잡부로 돈을 벌어 쪽방촌 입주에 성공하는 사람들을 어쩌다 만날 수 있습니다. 그들 중 어떤 사람은 노동으로 번 돈을 가지고 나타나 노숙자들에게 술과 담배를 나눠주고 대장 노릇을 하는 사람을 가끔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낮은 자신감을 감추기 위한 방어기제의 하나의 허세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 적개심입니다. 아유, 아무 이유 없이 누구에게나 화를 냅니다. 화를 내는 이유는 비논리적이고 자기중심적입니다. 모든 윤리의 기준은 자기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자기는 의인이고 피해자이며 타인은 죄인이며 가해자입니다. 자신에게 술을 먹인 사회 또는 가정, 직장 등의 깊은 적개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가정폭력 내지 법적인 문제까지 일으킵니다. 일곱 번째, 혼돈입니다. 기억상실은 개인적 차원에서는 큰 문제로 취급되어지지 않을 수도 있으나 알코올 치료의 관점에서 볼 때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주변에서 자신보다 더 심한 상태의 알코올 중독자나 음주하는 모습만을 의식함으로써 자신을 정상 또는 정상 가볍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 때문에 치료에 어려움이 옵니다. 예를 들면 이런 현상은 정신과에서 자주 목격됩니다. 술에 만취되어 몸도 가누지 못하는 환자가 병원 직원의 부축을 받으며 병실로 들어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알코올 중독자들은 하나같이 똑같은 목소리를 합니다. 기나하게 많이도 처마셨고 아주 떡이 되었네. 자신들도 똑같은 모습으로 끌려왔는데 그 모습이 자신들의 모습인데 그 사실을 까맣게 잊고 이렇게들 말합니다. 어떤 일을 시키면 순서를 정해놓고 일을 잘하지 못하고 이건 먼저 시작하다가 중단하고 저것으로 옮겨가는 듯 갈피지망합니다.
여덟 번째, 편집증입니다. 심각한 걱정이나 두려움으로 자신이 주변으로부터 피해를 받을 것이라는 병리적 의식을 고집하는 이상심리학적 상태를 말합니다. 알코올 중독자들에게서 보이는 편집증의 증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논리가 정연하고 체계가 선 망상을 고집을 합니다. 타인의 편견임을 지적해도 자신은 온갖 논리를 동원하여 자신의 주장을 어필하지 않습니다. 특히 음주 문제에 있어서는 더욱 그러합니다. 논리적으로 음주 책임이 자신의 탓이 아님을 강변하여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음주 문제를 온갖 방법을 동원하여 자신의 음주에 문제가 없음을 독특하게 합니다. 이런 증상은 본능적 방식의 하나인 합리화와 투사와 합세하여 치료를 방해합니다. 또 장기간 음주로 생각이 왜곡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편견을 고집하여 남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가정에서는 불화가 끊이지 않으며 사회생활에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아홉 번째, 강박관념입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특정한 사고나 행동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강박적 장애는 강박적 행동과 강박적 사고로 구분되는데, 강박적 사고가 불안이나 고통을 이룬 것이라면 강박적 행동은 이를 중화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강박적 생각과 행동을 할 때 떨쳐버리거나 중단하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고 고통스러워하게 되는 상태를 겪기도 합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이런 강박관념을 인지하지 못하나 무서운 증상 중 하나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술에 익숙해지는 동안 저절로 강박관념을 성숙시킵니다. 스트레스가 오면 건전한 방법으로 이를 해소할 생각을 하지 못하고 의례 술로 풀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화가 나도 술로 화를 풀어야 하고, 외로워도 배고파도 피곤해도 술로 그런 것을 해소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의 소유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급기야 정서가 불안해도 술을 찾으며 감정의 기복이 와도 서슴없이 술을 마십니다. 중독이 진행되어 증세가 악화되면 마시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코올 중독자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제시한 심상태가 되면 마시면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강박적으로 술을 마십니다. 열 번째, 자기연민입니다. 자기연민이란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가련하고 불쌍하다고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경제력이 있을 때는 거리낌 없이 제 돈으로 술을 마시던 중독자가 경제력을 상실하고 가족들에게 술값을 구걸할 때 내가 왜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나 하고 스스로를 비하하며 자신을 불쌍히 여깁니다. 음주 문제를 굳이 건드리면 어쩌다 가정의 권위를 상실하고 이 모양이 되었나 하고 스스로를 실토합니다. 이렇게 자기 연민을 감당하지 못하는 알코올 중독자는 스스로를 위로하고자 술을 마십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이 말씀을 쭉 들어보면은요, 열 가지 이런 심리적인 문제들, 이거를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 이 영상을 쭉 본다면 과연 술을 마실 생각을 할까? 과연 그 정상적인 음주가 그렇게 또 과다한 음주가 가능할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아직은 많이 이 영상을 안 본다는 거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이제 노력하겠고요. 우리 소장님 이 귀한 말씀 이게 듣는 분들 꼭 주변에 전파해서 좀 많이 알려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나라가 알코올 없는 깨끗한 나라로 변화될 수 있도록 함께 힘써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